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타임 트래블러로 변신하여 역사 속으로 빠져들어 각종 퍼즐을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. 준비되셨나요? 그럼 출발해 볼까요? 첫 번째 퍼즐은 중세 시대로 이동했어요. 여러분은 이곳에서 어떤 퍼즐을 풀어야 할까요? 주어진 힌트와 함께 다음 중 어떤 것이 옳은 퍼즐인지 맞춰보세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은 A 목재 다리를 조립하여 건너기였어요. 축하드려요. 정답을 맞춘 분들은 퍼즐을 클리어했어요. 이제 다음 퍼즐로 이동해 볼까요? 퍼즐 2 고대 이집트. 두 번째 퍼즐은 고대 이집트로 이동했어요. 여러분은 이곳에서 무슨 퍼즐을 풀어야 할까요? 주어진 힌트를 참고하여 정답을 맞춰보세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은 C 피라미드를 토해내어 보물 찾기였어요. 대단해요. 정답을 맞춘 분들은 다음 퍼즐로 나아갈 수 있어요. 퍼즐 3 미래 도시. 세 번째 퍼즐은 미래 도시로 이동했어요. 이곳에서 여러분은 어떤 퍼즐을 풀어야 할까요? 힌트를 보고 정답을 맞춰보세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은 B 하이퍼루프를 이용하여 순간 이동하기였어요. 멋져요. 정답을 맞춘 분들은 다음 퍼즐로 나아갈 수 있어요. 퍼즐 4 현대 도시. 네 번째 퍼즐은 현대 도시로 이동했어요. 여러분은 이곳에서 어떤 퍼즐을 풀어야 할까요? 주어진 힌트를 참고하여 정답을 맞춰보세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은 A 지하철을 타고 이동하기였어요. 멋진 도전이었어요. 정답을 맞춘 분들은 마지막 퍼즐에 도전할 수 있어요. 마지막 퍼즐 타임 트래블러의 비밀. 마지막 퍼즐은 퀴즈 동영상에서 단서를 찾아 정답을 맞추는 퍼즐이에요. 여러분은 타임 트래블러의 비밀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? 모든 단서를 살펴보고 정답을 말해주세요. 와우, 정말 대단해요. 정답을 맞춘 여러분은 타임 트래블러의 비밀을 해결했어요. 축하드립니다. 이렇게 여러분은 타임 트래블러로 변신하여 다양한 시대와 재미있는 퍼즐을 풀며 역사 여행을 즐길 수 있었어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